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모든 감사를 주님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기이한 일을 행하신 주님을 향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하며 하나님 말씀 성경 앞에 섰사오니 솔로몬에게 이르신 이 말씀을 통해 나에게 이르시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경계로 받고 믿음으로 받아 우리의 삶을, 우리의 믿음을 또 한 번 새로 고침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길로 굳건히 걸어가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선진들의 안타까운 마지막들을 기억하며 날로 날로 익어가고 향기로워지며 끝이 더 아름다운 주님 닮은 제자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어, 본문은 역대하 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여기 일 절에서 어, 시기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요. 솔로몬이 어, 여호와의 전 그리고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돼 있습니다. 그래서 시기를 어, 어느 정도는 좀 분명하게 특정해 볼 수 있겠지요.
어, 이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여호와께서 밤에 나타나셔가지고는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제가 제목에다가 좀 특이한 말을 써놨지요. 성전 언약이라고 써놨습니다. 뭐 들어보신 분 있으십니까? 사실 이게 널리 널리 말리, 많이 쓰이는 표현은 뭐 아니어서요. 뭐 개중에 이런 표현을 사용하는 자들도 있던데, 그래서 뭐 제가 제목에 써봤습니다. 어, 성전 언약이라고 하는 어, 이 약속을 어, 아버지 다윗과 맺었던 것에 어, 이렇게 솔로몬과 어, 약속을, 언약을 한 번 더 체결하시는 내용입니다. 자, 쭉 읽어나가면요. 십이 절부터 보겠습니다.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우리가 이제 어제 읽었던 그 낙성식 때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이 성전을 바칠 때 이 불로 그 제물을 받아주시고 여호와의 영광을 가득하게 하사 공식적인 처소로 승인하셨던 어, 과거의 그 사건을 하나님께서 한 번 더 말씀하고 계시는 거지요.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이제 이것이 바로 회개지요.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이 모든 저주와 재앙이 자신의 죄로 말미암았음을 인정하며 유일한 구원, 사하시는 분이 하나님밖에 없음을 믿는 것까지가 회개입니다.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하나님은 이다지도 은혜이시고 사랑이십니다. 그리고 공의이시니 죄를 두려워하시고 죄의 결과로 찾아올 하나님의 공의를 두려워하시고 사랑이신 하나님께 구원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바짝 매달려 사시기 바랍니다.
십오 절 보면요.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안타깝지만 이 약속마저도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인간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인간이 이 약속을 파기하게 되었고, 주님께서 온전하신 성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우리를 온전히 씻어주셨고, 우리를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전 삼으사 우리에게 주님의 눈과 마음이 항상 거하여 있게 됨은 너무나 크신 사랑입니다. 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자, 이제 이게 이제 아까 한 분이 어, 다윗 언약은 들어봤는데 라고 해서 말씀하셨는데요. 이 성전 언약이 다윗 언약을 솔로몬 버전으로 다시 갱신한 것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어, 성전 언약이란 표현을 잘 사용하지 않는 것이 다윗 언약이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그리고 성전 언약의 내용이 어, 다윗 언약을 한 번 더 말씀하신 것에 어, 불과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이 동일하지요. 그래서 내가 내 나라를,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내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제 이게 그 다윗 언약이지요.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하리라. 여기까지만 보면은 너무 감사하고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근데 제가 성전 언약이라고 제목을 따로 붙인 이유가 다윗 언약에서는 이렇게까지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지 않았었거든요. 그러나 그러나 항상 이 그러나가 중요합니다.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다윗 언약 때 다윗에게 솔로몬에게 대하여 무엇이라 말씀하셨습니까? 솔로몬이 범죄할 때, 네 후손이 범죄할 때 사울에게 한 것처럼 완전히 버리지는 않고 징치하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어, 그렇게 보면요, 굉장히 그것이 어, 가볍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내용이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준 땅에서 뿌리를 뽑아내고, 이 일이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앗수르에게 포로로, 바벨론에게 포로로 끌려가는 것으로 성취되었습니다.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아마 그 근방에서는요, 이 솔로몬 성전보다 유명한 건물은 아마 없었을 겁니다. 칠 년의 공사, 거의 이십만 명을 동원한 이 엄청난 공사로 지어진 솔로몬의 최선이 담긴 건물이었으니까 얼마나 유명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이 깜짝 놀랄 만큼 성전을 버리시고 파괴하시겠다고. 그 이유는 모두가 다 알 만큼 명명백백하다, 이렇게 드러내시겠다 하신 것이 성전 언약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성전 언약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이 성전을 공식적인 처소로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따라 준행하기만 하면 나 여호와를 섬겨 살고 믿음으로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일로 유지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섬겨 살기만 하면 약속한 모든 것을 너에게 부어주겠다. 하지만 그 약속을 네가 파기한다면 뿌리를 뽑고 성전을 파괴하고 너희를 내 손으로 징치하겠다 라는 것이 성전 언약입니다. 저는요, 아, 죄송합니다. 어, 어떻게 보자면 무서운 말씀입니다. 근데 제가 제목에다가 성전 언약 해놓고 뭐라고 달아놨지요? 솔로몬을 아끼신 하나님이시다 달아놨습니다. 왜입니까? 여러분, 이때는요, 자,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시작한 게 재위 사 년입니다. 성전 건축에 칠 년, 왕궁 건축에 십삼 년, 그러면 합이 이십사 년입니다. 그러면 솔로몬 통치 사십 년 중에서 이십사 년이고 자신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국가 사업을 막 완성한 그 시점은 솔로몬이 어떻게 보자면 최전성기를 구가하고 있을 때입니다. 이방 나라들에게 가장 명성이 퍼지고 솔로몬의 이름이 가장 드높아졌을 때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따로 나타나셔서 성전 언약을 체결하심으로 한마디로 얘기해 볼까요? 얘야, 너 지금부터 정신 차려야 한다. 은혜로 받은 것을 너의 성공을 너의 것으로 여겨 쏟아버리면 안 된다. 너에게 있는 모든 것 내가 준 것이니 정신 차리고 나에게 바짝 붙어 살거라 하고 솔로몬을 아끼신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하셔도 다윗 언약을 주님은 신실하게 이루시사 기어코 기어코 남유다 왕들을 이어가시고 포로에서 귀환하게 하시고 끝까지 이어가시다가 메시아를 보내셨습니다. 하지만 이 일들은요, 인생이 당하기에는, 인생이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두렵고 무서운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요, 제 마음 깊은 곳에 여호와 경외하는 신앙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어렸을 때 부모님한테 사랑의 매 맞아봤습니까?
인간 부모님의 사랑의 매는요, 어린 아이에게는 충격적이고 어린 아이에게는 아픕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생각해 보면 그게 어떻습니까? 아, 그때 그랬지, 뭐 이런 느낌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 나를 그거 하시려고. 근데 하나님의 사랑의 매는요, 이 잘못 맞으면요, 여러분의 인생이 일 년이, 한 삼 년이, 오 년이, 십 년이 그냥 통으로 삭제돼 버립니다. 주님의 은혜로 살아갈 때는 그거를 못 느껴요. 근데 주님께서 얼굴을 가려버리시면요, 주님이 물론 우리를 아주 버리시지는 않으실 겁니다. 근데 그 우리의 그 삭제되는 그 세월에 하나님 영광을 드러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이 성전 언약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어, 이 예배는 사실 굉장히 무거운 말씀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렇게 받으시는 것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받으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무겁고 두려운 말씀이 아니라 솔로몬을 아끼신 하나님께서 오늘 예배드리는 성도들을 아끼시는 말씀입니다. 주님은 지금 저를 아끼고 계시고 여러분을 아끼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이 악한 길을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의 예배가 되시기를, 성전 언약을 마음에 담으시고, 아, 이것은 내게 하시는 말씀이다 받으시고, 주님이 아끼실 때 아낌을 잘 받으시는, 세월을 아끼는 지혜로운 자들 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배드리는 모든 예배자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샬롬.